호르뱅이야.
사진 찍어야지. 뭔가 렌즈를 쓰고 왔었어야 되나?
김슬기 어딨어?
슬기 어디? 누가 날까?
자, 김슬기.
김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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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슬범.
<laughs> 이 중에 하나 나임.
됐다. 너는 하나 냈다.
어.
너 여기 하고
됐어?
팔 들어.
어, 이쪽으로 와.
아, 그러면은 이러고 다니면 돼. 이렇게 봐.
물어봤다. 화장실이 어디예요? 아, 아, 감사합니다.
건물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?
레이스에 참가한 소감이 어떠세요?
얼, 얼굴 보이냐?
<laughs> 집에 가고 싶습니다. 빨리 뛰어갑시다.
A few moments later.
십 킬로미터 소감이 어떠신가요?
아, 완주한 거에 만족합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힘듭니다.
얼굴이 아주 터질 것 같네요.
내년에도 뛰겠습니다.
벤츠랑 끝. 내년에 이 하프 도전?
도전!
안녕.